중금속으로 오염된 포항 형산강의 생태 복원을 위해서 지류인 구무천의 바닥 퇴적물을 준설합니다. 이 전문가들은 중금속이 어디서 발생하는지도 모르는데 준설부터 하는 것은 성급하다는 지적입니다. 이종웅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 철강산업단지를 가로질러 흐르는 구무천입니다. 이천십칠 년 포항시 용역 결과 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 대부분의 바닥 퇴적물에서 수은 농도가 사 등급으로 나타났습니다. 사 등급은 저서생물에 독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오염도 최상위 단계입니다. 포항시는 형산강 생태 복원을 위해 지류인 구무천 바닥을 육십 센티미터 깊이로 파내고 모래와 자갈 등으로 메워 수은이 밖으로 못 나오게 막을 계획입니다. 퇴적물은 크기에 따라 나누고 물로 씻어 오염도가 낮으면 재활용, 높으면 지정 폐기물로 태우거나 묻게 됩니다.
분리된 골재나 그 모래가 그 토양 환경 기준에 적합하게 에, 그 농도가 나왔을 때 그 적합한 지역에 재활용을 하도록 하고.
하지만 전문가들은 아직까지 수은 배출원을 찾지 못했는데 준설부터 먼저 하면 나중에 다시 오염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
구무천 퇴적물의 그 오염원 규명을 먼저 하지 않고 어떻게 차단할 것인가를 먼저 고민하지 않고 준설로 어, 결론을 너무 빨리 내리고 추진을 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.
실제 포항시의 이 차 원인 조사 결과는 내년 구월쯤 나올 예정이지만 준설은 삼 개월 먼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에 준설토를 선별해 세척하는 과정에서 많은 폐수가 발생하는 등 이 차 오염도 우려됩니다. 국내에서 수은에 오염된 하천 퇴적물 처리 사례가 없는 상황에서 포항시의 준설 방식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TBC 이종웅입니다.